예언한 사람이 있었다고?
제가 좀 이렇게 모시고 있는 보살님이 계세요. 근데 저한테 이제 촛불을 연락이 온 거예요. 나래야, 네 초에 꽃이 폈어.
안녕하세요. 백운산 신전의 장군보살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날씨가 참 좋죠. 네. 그래서 오늘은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바닷가를 찾아봤습니다. 아침 바다는 또 틀리죠. 그 전에 지금 저녁 바다랑 좀 틀린 것 같습니다. 오늘 바다에 나오니까 연인 커플들이 많이들 와 있군요. 이렇게 젊은 남녀 커플들이 많이 와 있어서 오늘은 연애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 연애와 사랑, 그리고 결혼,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사주에도 이미 태어날 때부터 연애운이 있다 없다 <laughs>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예. 그렇다고 내가 사주에 연애운이 없다고 사주에 연애를 못한다는 건 아닙니다. 사주에 애정운이 좀 없는 사람들의 생일이 있습니다. 생일에 양력이나 음력이나 10월달인 사람들, 10월달 생일인 사람들은 성향상 자존심이 굉장히 강하죠. 남한테 지는 거 굉장히 싫어합니다. 이 사람들은 애정운이 세모예요. 내가 좋아하는 남자한테 정 주고 마음 주고 사랑 주고 밥 사주고 돈 빌려주면 그 사람들은 다 떠나요. 또한 꼭 남자가 아니더라도 같은 동년배 친구들도 마찬가지고요. 남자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자, 내가 좋아하는 여자하고 사랑 주고 마음 주고 정 주고 돈 주고 밥 사주고 선물해주고 그러면 그 여자들은 다 떠나요. 이게 사주에 있는 애정운 세모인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사랑을 해요? 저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먼저 좋다고 달려들어가면서 사랑하기보다는 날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관심을 가져보세요. 반대로 날 좋아하는 사람들이 나 좋다고 하면 무조건 싫다고 할 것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상처를 입으니까 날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조금 관심을 가지는 것도 괜찮습니다. 물론 같이 밥 먹기도 힘들 정도로 토 나온다. 서로가 맞아야 되니까요. 같이 밥 먹기도 난 싫고 토 나올 정도로 싫다. 그렇다면 절대 할 수 없지만은 그래도 그 사람에 대해서 잘 모르는 상황일 경우에는 그 정도가 아니라면 한 번쯤은 서너 번쯤은 만나서 서로를 알아볼 필요도 있습니다. 오히려 날 좋아하는 사람하고 만나서 서로 사랑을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의 고민이 많이 오시는 게 사랑을 하는데 결혼하고 싶어 한다. 연애는 연애고요. 결혼은 결혼입니다. 연애를 열심히 재밌게 하세요. 사람들 연애했다고 해서 다 100% 결혼하는 거 아니거든요. 연애를 했으니까 꼭 결혼해야 된다는 거는 이거는 반드시 리코로 성립이 아니에요. 연애할 때 연애를 충분히 해보세요. 서로가 이빨 빠진 짝을 찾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연애를 충분히 하다 보면은 이 사람이 나랑 잘 맞는지 안 맞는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한 2년 정도 연애를 해보고 너무 괜찮다 싶을 때 결혼을 하시는 게 굉장히 현명한 방법입니다. 왜 그러냐면 2년 동안은 둘이 서로 너무 좋아서 엔돌핀이 팍팍 생길 때거든요. 근데 그런 시간에 결혼을 섣불리 선택했다가는 나중에는 후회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2년 사귀었는데도 이 사람은 여전히 괜찮아 라고 생각했을 때, 그럴 때 선택하시는 게 좋고요. 여자랑 남자랑은 우선 태어날 때부터 생리적으로나 동물적으로나 모든 것이 구조가 다르게 태어났어요. 처음에 사랑할 때는요, 틀리게 태어난 거에 반해서 사랑을 합니다. 그리고 여자들은 대부분 남자를 만나야 힐링이 되고요. 남자들은 여자를 만나야 힐링이 됩니다. 그러니까 에너지가 충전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서로 다른 거를 만났을 때 충분한 에너지를 충전을 받고 또 살아가는 힘과 에너지를 얻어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너무 집착을 해버리면 그때부터는 병이 되는 거죠. 사랑하는 사람하고 서로 다르기 때문에 처음엔 너무 좋아서 사랑을 하죠. 그리고선 같이 비슷하게 하고자 하는 거를 배려해주고 이해해주고 사랑을 열심히 합니다. 그게 연애 시절에 있는 일이라면은요, 어느 정도 시간이 들려서 결혼을 생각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부딪히기 시작하죠. 왜? 처음에는 나랑 틀려서 너무 좋아했는데 시간이 갈수록 나랑 같아지길 바라는 거예요. 나는 왜 이런데 너는 이러느냐? 나는 원래 이렇게 너한테 했는데 너는 나한테 왜 이러느냐? 서로 같아지자고 똑같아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그때부터 티각태각 싸움이 나는 거죠. 물론 이렇게 결혼해서는 더 심해져요. 결혼하면은 생활 습관도 틀리고 살아온 환경도 틀리다 보니까 여러 가지 틀린 게 많아요. 근데 사랑이라는 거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소유하고 집착하는 게 사랑이 아닙니다. 응? 이 사람은 사랑했으니까 내 것이야. 내 맘대로 해야 돼. 그 다음에 나랑 똑같아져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이것은 사랑이 아니에요. 그리고 또 사랑이 썩어 문드러진 거는 집착입니다. 집착은 뭐죠? 내 마음 안에 쓰레기예요. 쓰레기 안에다가 쓰레기를 다 보면 계속 쓰레기만 생긴다는 얘기 지난번 편에서 얘기했을 거예요. 그래서 사랑한다면은 그 사람을 이해하고 배려해 주는 거예요. 그 사람이 태어난 사주의 팔자에 태어난 습관과 그 다음에 살아오면서 형성된 문화까지도 내가 맘대로 그 사람을 이렇게 좌지우지할 수 없어요. 바꿀 수 없어요.
본인이 스스로 노력하고 바꾸려고 노력을 무진장해도 바꾸기 힘든 건데 그걸 내가 맨날 바꾸라고 추궁하면은 서로가 스트레스를 받죠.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이 바꾸기 원한다면은 그 사람이 바꾸고 싶어하는 부분은 내가 바꾸시면 돼요. 내가 바꾸면 그 상대방도 바뀝니다. 그리고 제일 좋은 방법은 상대방을 인정해주는 게 제일 좋죠. 아, 저 사람은 원래 저런 사람이다. 그리고 만약에 상대방의 단점이 있다면 그 단점을 보완해주는 게 좋겠죠. 사람들마다의 사주의 장단점이 있는데 그 사람의 단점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사주의 단점일 수도 있어요. 주식을 하거나 투기를 하거나 노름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못하게 이렇게 조금 해주시고, 그걸 못하게 하려면 같은 비슷한 취미생활을 하시는 게 더 좋죠. 예, 사랑하는 거 되게 좋고요. 연애한다는 거 되게 참 좋은 겁니다. 사람들의 힐링, 에너지를 충전받는 거기 때문에요. 그래서 10월생이신 분들 사주에 이미 애정운이 별로라는 거 아셨다면은 날 좋아하는 사람 위주로 사랑을 하는 게 좋고요. 사랑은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사랑보다 또 더 무서운 게 있어요. 정이에요. 사람들 사이에 오래 살다 보면 생기는 정, 이 정이 더 사랑보다 깊어지기 때문에요. 일단은 서로 싸우고 싸우자는 가정은 뭐냐면 서로가 소통하자는 거죠. 서로가 소통을 많이 하시고, 말도 안 하는 것은 소통하지 않겠다는 뜻이고 자기 고집을 피우겠다는 뜻입니다. 서로 말을 한다는 것은 서로가 소통하고 서로가 좋아지자는 거기 때문에 서로 소통들 열심히 하시고, 연애할 땐 연애 열심히 하세요. 연애할 땐 연애할 때 하고 싶은 거 100가지 해보세요. 결혼해서 하는 것과 연애할 때 하는 것과 그 느낌과 재미는 다 틀리거든요. 그래서 연애할 때는 연애만 먼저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아, 사귀었는데 너무 괜찮았을 때 그때 결혼 생각하세요. 만나자마자 결혼 먼저 생각해버리면은 서로가 부담스럽습니다. 연애도 제대로 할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여자와 남자는 생물학적으로 동물학적으로 틀리다고 그랬죠. 생각하는 구조도 틀려요. 여자가 예를 들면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여자들은 말하기를 좋아해요. 막 말하면서 스트레스를 풀고자 합니다. 남자분들은 그걸 그냥 들어주시면 돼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더라도 들어주시면서 여자 편을 들어주시면 좋거든요. 그걸 바라는 거예요. 근데 남자들은 그렇지가 않아요. 이 생리적인 구조상 여자가 말을 하면 내가 저걸 책임져 줘야 되나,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 줘야 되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듣기 때문에 부담스러운 겁니다. 그래서 여자가 어떤 문제를 계속 제시해버리면 남자는 그걸 해결해 주지 못하기 때문에 듣기 싫은 거죠. 짜증이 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싸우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랑 여자랑 이렇게 생각하는 구조랑 이제 싸우는 구조가 틀리니까 웬만하시면 여자분이 말하면 그냥 들어주시고, 남자분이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어서 텔레비전만 보거나 말을 잘 안 할 경우에는 그 남자가 뭔가 안 좋은 일이 있구나라고 생각하시고 그 남자가 말할 때를 조금 기다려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게 서로 여자랑 남자랑 생각이나 뇌나 몸의 구조가 틀리기 때문에 서로 다른 게 있습니다. 서로 다르기 때문에 사랑할 수도 있고 힐링 받을 수도 있고 에너지가 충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사랑에 집착을 한다거나 소유를 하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병이 되는 거예요. 사랑은 서로를 이해해주고 배려해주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연애운이 없다고 사랑을 못한다는 게 아니고요. 연애운이 없다고 결혼을 못한다는 거 아닙니다. 하지만 자기 사주에 조심해야 될 부분, 이런 거 조금씩 나의 단점을 보완해서 내가 너무 좋아서 상대방한테 들이대기보다는 날 좋아하는 사람한테 관심을 조금씩 가져가는 것도 연애운이 부족한 사람들이 하는 게 더 좋은 거고요. 그렇다고 또 인정에 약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음력으로 양력으로 1월생인 사람들은 사람들한테 인덕이 없어요. 정 주고 마음 주고 모든 걸 다 줘버리면 상대방들은 다 떠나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사람들한테 정 먼저 주기보다는 사람을 무조건 처음에 만났을 때 100 다 좋은 사람이라고 보면은 자칫 잘못하면 사기꾼들하고 엮이기 쉽기 때문에 무조건 다 좋은 사람보다는 처음 보는 사람은 제로예요. 아무것도 모르는 무의 상태이기 때문에 빵점. 그래서 사람들이 좋아지면은 좋은 것들을 알아나가면서 그 사람의 좋은 점수를 매기는 게 더 좋죠. 무조건 100점 매겼다가 나중에 빵점 될 때는 이미 후회할 일들이 너무 많으니까요. 올해 연애하기 힘드신 분들 제가 좋은 부적 하나 내려둘게요. 다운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모두 올 여름에는 이렇게 힘들 때 서로들 많이 사랑하고 살고요. 좋은 커플들 사랑하고 이렇게 바닷가에 놀러가는 거 정말 좋습니다. 젊을 때 많이들 해보세요. 해보고 싶은 거 많이 해보시는 거 전 정말 아름다운 것 같아요. 여러분들 사랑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